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세례 받으시고 공생애를 하신 거는 우리의 뭐가 되신 거예요? 롤 모델이 되신 거예요.
아멘.
왜냐면 인간이 그렇게 자기 스스로 하는 거가 옳게 하면 참 좋잖아요. 근데 틀리게 한단 말이죠. 그게 어디에 있냐면 사사기에 사사기까지가 딱 그 다음에 사무엘상이거든요. 사무엘상서부터 누가 나와요? 사울이라는 왕이 나와. 근데 이스라엘을 하나님이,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실까요, 여러분? 하나님이 왕이신 거예요.
아멘.
그러니까 인간을 왕으로 선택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 뜻은. 근데 인간이 막 요구하잖아요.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. 이웃 민족들은 다 왕이 있어가지고 왕이 막 전쟁을 수행하고 막 이끌고 막, 근데 우리는 왕이 없다. 그거 방편으로 하나님이 사사를 둔 거예요. 사사, 저, judges, 심판관. 판단하고 이런 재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사사거든요. 근데 그들의 재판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율법. 할렐루야.
아멘.
근데 이제 그들이 <laughs> 하나님의 공의대로 했으면 별 문제가 없는데 막 문제가 진짜 많았잖아요. 사사기 읽으면 뭐 기드온도 거기에 나오고 제대로 된 사사가 없었잖아요. 나중에 막 그 천하장사 누구죠? 삼손도 막 여인에게 넘어가고 막 하여튼 온전한 사람이 없었는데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그들의 소견대로 행하였더라. <laughs> 그러니까 어떤 롤 모델이나 어떤 기준이 없으니까 인간의 소견, 인간의 생각, 인간의 판단대로 하니까 어떻게 돼요? 거기에서 영적으로 무질서, 그게 혼란이 오는 거예요. 혼돈과 무질서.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빛이 있으라 전에 뭐예요? 이 땅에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있더라. 그러니까 인간의 소견대로 하면 인간마다 다 기준이 어떻죠? 다르니까. 다 인간의 소견대로 하다 보면 무질서, 공허와 혼돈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십니까?
아멘.
그러니까 그분의 기준이라는 거죠.
아멘.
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기준에 무조건 하나님의 언약대로 하신 거를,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, 기록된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항상 말씀하시는 게 기준은 하나님이시라는 거고, 그 기준을 제시하는 게 뭐예요? 성경 육십육 권 말씀이라는 거죠.
아멘.
예, 오늘은 잘 아시는 예수님이 어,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갔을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씻기기를 시작하여. 저희가 이제 연합 수련회 때 항상 이렇게 세족식을 하거든요. 근데 사람들한테 이제 한번 물어봐요. 그러면 세족식 할 때가 제일 은혜가 많고 감동이 되고 기억에 남는다는 고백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그 전에 이제 저는 이제 새싹부를 맡고 이제 교회 학교를 맡을 때 항상 그걸 했어요. 사실은 그 세족식을 했어요. 애들. 그 선생님들이 발을 씻겨주고 기, 껴안고 기도해주고. 요번에도 우리 수련회 때 중고등부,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때 세족식 한번 해요. 그때 정말 아이들도 선생님도 다 이렇게 눈물로 이렇게 안고 기도해주는. 근데 여러분, 발이라는 거가 뭐예요? <laughs> 여기도 막 베드로가 내 발을 씻지 못한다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은 굉장히 이제 더운 나라니까 그 양말을 신고 막 이런 구두를 신는 게 아니라 맨발에 샌들을 신잖아요. 근데 <laughs> 내가 요번에 이제 제가 총 리더기 때문에 총 리더가 이제 거기에 임원들의 발을 먼저 제가 씻어주는 순서예요. 근데 그 중에 이제 남자 목사님들도 계시는데, 아니 제가 우리 남편 목사님도 발을 잘 안 씻겨드리는데 너무 민망한 거야. 인간적으로 정말 하기 싫어. <laughs> 왜냐면 굉장히 그런 게 쑥스럽잖아요. 남의 발을 살을 만진다는 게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씻겨야 되는데 그래도 어떡하겠어요. 할 수 없지. 예수님이 <laughs> 하신 거죠. 그냥 나와서 앉으라 그랬더니 어떤 남자 목사님이 절대로 제 발을 못 씻기십니다. 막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무좀이 있으신가요? <laughs> 그랬어요. 근데 제가 진짜 놀란 거는 발을 이렇게 이렇게 그 생수를 이렇게 부어가면서 했는데 진짜 무좀이 다 있어. 발톱이 성한 데가 한, 한 개도 없고 여자 목사님도 그렇고 씻기면서 발이 제대로 <laughs> 예쁘고 성한 사람은 별로 없으시더라고요. 그러니 이 발을 이렇게 남 앞에, 그것도 목사 앞에 내민다는 게 이게 쉬운 거는 아니잖아요. 그쵸?
근데 신기했던 거는 씻기기 전에는 내가 막 너무 싫고 민망하고 못할 것 같았는데 그 순간에 성령님이 오신다는 거죠. 할렐루야.
아멘.
<laughs> 그러니 그 온 그 발톱에 막 발에 무좀 있고 발톱 하나 성한 데가 없고 상처투성 그 발을 씻고 만지는 순간 나는 누가 된 거죠?
아멘.
내가 여자인 조이엘이 아니고 예수님의 그 마음이 온 거예요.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멘.
그러니까 그 발이 보이지 않고 정말 그 영혼을 위해서 내 마음을 다하여 그 영혼을 사랑하는 아버지, 이 발이 복음의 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 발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막 그런 간절한 기도가 나오는 거죠. 막 그런 게 보이는 게 아니에요. 네, 저는 아까도 계속 제가 말씀드린 게 아버지의 마음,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. 그거를 느껴야 된다고 한 게 그 전에 우리 교회 그 갑자기 성함이 생각 안 나는데 어떤 엄마가 그 혹이 얼굴에 막 난 그 엄마 이름 기억나죠? 무슨 집사님이었지?
김 저기
응. 남자 아이 둘이서 어린.
저기 이름 뭐야?
그래가지고선 이제 그 혹이 바깥으로 나면 괜찮은데 우리 삼백용사도 그런 분이 있어요. 최충현 아시죠? 근데 그게 이 몸속으로 나는 거야. 근데 그게 유전이래요. 몸속으로 나면서 이게 다 장기를 누르고 하면서 이제 이분이 애들이 어린데도 사십 대인데 사십 대 초반인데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시고 이 몸이 다 썩어가는 거야. 이게 눌려가지고 혹이 이제 너무 크니까 똑바로 누워있지도 못하고 막 발작을 하니까 이게 손과 발을 다 묶어놨어요. 근데 이 얼굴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기 괴사가 와가지고 여기가 썩었어. 그러니 그 모습을 차마 볼 수가 없는 거야. 근데도 저는 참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이제 막 여리고 막 비유도 약한데 그때 제가 경험한 거는 그분의 손을 붙들고 그 얼굴을 끌어안고 제가 기도를 했어요. 그때 조희영 권사님 같이 갔는데 아, 진짜 놀라운 저는 체험을 많이 했어요. 그 무의식 중에 있던, 그러니까 너무 막 소리를 지르고 발작을 해서 손발을 다 묶어놨거든요. 근데 그, 그 무의식 중에 느끼는 고통이 막 불에 타고 있어! 하고 막 소리를 지른대요. 그래가지고서 이제 막 발작을 하니까 그렇게 했는데, 와, 그 무의식 중에 있는 그분이요, 제가 기도를 했는데 내 손을 잡더라고요. 그리고 그 이후부터 한 번도 고통을 소리를 지른 적 없이 평안하게 하나님 품에 안기셨어요. 할렐루야. 아멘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특히 목사님 뭐 다 우리는 만인 제사장이에요. 정말 주님의 마음 없이는 이거를 할 수 없어요. 특별히 사역은. 그러니까 그 발을 씻길래 <laughs> 예수님이 막 어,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막 그 더러운 그 아저씨가 그 머리, 그 냄새나는 머리까지 막 들이대면서 막 이것까지 어, 샴푸해달라고. <laughs> 그랬더니 이미 목욕한 자는 이제 손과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본을 보이기 위함이라 그러시잖아요. 할렐루야. 아멘. 그러니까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거, 하나님 원하시는 건 뭐냐면 그 아버지의 마음을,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그 마음 없이는 형식과 외식이 된다는 거예요. 바리새인들에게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계속 말씀하신 게 너희는 그 안에 그 외식하는 자, 이중인격, 위선자, 그게 뭐죠? 겉과 속이 다르다는 거예요. 겉은 막 거룩한 척하고 막 형식적으로 막 경건한 척하고 사랑이 많은 것 같다고 하지만 그 안에는 막 그 평토장한 무덤같이 그 썩은 시체가 가득, 욕심이 가득. 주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. 믿습니까?
아멘.
그러니 우리의 행동이나 뭐 이런 겉모습들은 사람들 보기에 좀 실수나 허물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정말 그 주님의 마음을 가지면 된다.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면 된다. 어떤 일을 하더라도 너희의 마음과 뜻과 정성과 성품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고 원수도 사랑하라 그러시죠.
예수님이 그 더러운 발을 씻기실 때 그 베드로가 어떻게 할 거를 아시고 베드로가 자신을 부인하고 도망갈 발이라는 것을 아시고 씻으셨을 거 아니에요. 그 발을 우리가 애기들 발도 씻고 요번에 이렇게 오신 분들 발을 씻길 때 그냥 발만 씻겨요? 아니면은 내 마음에 주님의 마음으로 그 영혼을 섬기는 마음으로 씻죠? 그리고 뭐 하죠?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. 할렐루야.
아멘.
그러니 예수님이 그 발을 붙들고 기도했단 말이죠. 이 발이 분명히 나를 배신하고 도망갈 발이지만 아버지여, 이 발을 붙들어 주셔서 나중에 복음의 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자의 그 발이 아름답도다 그러죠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은 사명자를 부르실 때 발하고 연결을 해요. 모세를 그 떨기나무에서 부르실 때 뭐라 그러시죠? 내 발의 신을 벗으라. 이곳은 거룩한 땅. 여호수아도 이제 막 여리고성을 점령해 들어갈 때 천사장이 나타나죠. 큰 칼을 들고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발의 신을 벗어라. 그거 왜 벗으라 그러죠? 발을 씻으려면 신을 벗어야 돼요? 안 벗어야 돼요? 벗어야 돼요.
아멘.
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내가 평생을 신고 다니는 그 신발이 나의 온 몸을 다 싣고 다니는 거예요. 그 신발이. 그리고 신발이 가는 곳에 나도 가고. 제가 오늘도 운동화를 신고 왔는데 나는 운동화를 절대 안 신거든요. 하이힐만 신거든요. 멋지게 보이고 싶어서. 저는 그게 중요하니까 스타일이. 근데 <laughs> 그전에는 사택이 바로 앞이었고 여기 바로 옆이었고 또 막 전도사님들이고 누구고 뭐 다 시장이고 병원이고 다 저를 사모님 모시고 갔다 와라 그러면은 걸어 다닐 일이 전혀 없는 거지. 그러니 맨날 하이힐만 신고 있었는데 와, 요즘에는 막 한번 나오려면 두세 시간을 잡아야 돼요. 버스를 갈아타고 지하철을 갈아타고 집에서 버스 타는 데까지 걸어가야 되고 와, 그러니 멋은커녕 <laughs> 스타일은커녕 너무 힘들어가지고 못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운동화 신고 다녀요.
그러니 그 신발이라는 것이 엄청 중요한데 그 안에 보화인 발. 근데 그 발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 발이 어디든지 다니고 내가 그 신을 의지했지만 우와, 이게 좀 신기하다. 신인데 그 신을 바꿔라.
음.
우리 목사님이 그때 신학교 가서 이제 뭐 격려사를 하시는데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그 헌신, 그 헌, 헌신을 이제 벗고 <laughs> 하나님 주신 새로운 사명의 신을 갈아 신으란 뭐 그런 얘기 하신 것 같아요.
아멘.
그러니까 진짜 우리의 신, 나를 어디든지 싣고 가고 어디든지 데리고 갔던 나의 신, 세상적 신, 육신의 신을 다 벗어버리고 정말 성령께서 주시는 그 깨끗한 그 씻겨진 발을 새로 담을 수 있는 그 신, 그분이 누굴까요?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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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온 팔. 돌아온
그분이 바로 성령입니다.
아멘.
하나님의 신. 할렐루야. <laughs> 성령을 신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드립니다.
아멘. 아멘.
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목욕한 자라는 거는 성막의 번제단에서 우리의 죄를 다 씻은 자는 다시는 목욕할 필요가 없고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이 있어요. 물두멍. 여기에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안 씻으면 하나님이 죽여요. 여호와 하나님이. 반드시 수족을 씻어야 너의 생명을 보존한다고 하시거든요. 이걸 안 씻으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범죄, 자범죄. 따라하시겠습니다. 자범죄.
자범.
어제도 여러분 생각과 행동과 말로 죄 지었습니까?
음.
우리는 죄 속에 살죠.
아.
그 모든 죄를 매일 어때요? 오늘 세수하고 오셨죠?
음.
손 씻고 오셨죠? 이 닦고 오셨죠?
아멘.
매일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씻어야 되는 거예요. 손과 발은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그래서 예수님의 이 본을 보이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 아버지의 마음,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영혼들을 섬기고.